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되는 시간에 영상을 시작해 봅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마을이 저희 홍천 esinsun 농장에서 보는 유치 1위 마을 풍경입니다. 아직은 동편에서 해가 솟아오르진 않았지만은 이제 활동을 해도 되는 시간이 됐습니다. 지금은 며칠 전에 심어서 발아가 된 무청 시래기 재배구역의 모습을 아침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이 시래기 전용 무 재배구역에서 생산되는 무청 시래기는 무는 생산하지 않고 무청만 채취를 해서 여러분들께 시래기로 판매를 하게 됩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화면의 무청 시래기 전용 무가 성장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제는 거의 새끼손가락 굵기 정도로 이파리가 성장을 했습니다. 무청 시래기 전용 무 씨앗을 파종을 해서 이렇게 성장된 모습을 보여드리는데요. 그늘진 지역은 파종 일자를 조금 앞당겨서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더 자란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른 아침에 수리취 나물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수리취 나물은 봄철의 것 못지않게 품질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도 떡집에서 수리취 나물을 주문을 해서 작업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가을철에 수확이 되는 수리취 나물은 풍미가 좋아서 떡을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주문을 하시는데요. 저희가 채취해서 5kg, 8kg, 10kg 등으로 포장을 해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바로 작업된 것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에 여러분들께 홍천 esinsun 농장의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농산물들은 평소보다 빠른 발송을 해드리게 됩니다. 아침 영상을 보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 esinsun 농장입니다.